드래곤시티를 자주 방문하던 모험가 쿠키들과 도시에서 자원한 쿠키들을 위주로 토벌대를 모집했습니다. 붉은 용이 용의 협곡에 있는 게 확실한 지금, 당장이라도 토벌을 떠나려고 하는데 모집된 병력을 토벌에 쓸지 도시 방비나 대피에 이용할지 의견이 분분합니다. 만약 토벌대가 토벌에 성공하지 못한다면 드래곤시티는 무방비 상태가 될지도 모르니까요.
충분히 고민해볼 만하겠어. 거기 로얄 마가린맛 쿠키라고 했었나? 네 생각은 어때? 네가 하늘을 날면서 먼 곳까지 봐준다면 토벌대에게 승산이 생기지 않겠어?
<laughs> 물어봤으니까 대답해드리자면 지금 여기 모여서 이러쿵저러쿵 할 시간에 나 같으면 집에 가서 짐이나 싸겠어.
그치만...
다들 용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진짜 용을 본 적이나 있어? 쿠키들은 용의 발톱보다도 작아. 용의 콧김에도 날아가는 게 쿠키라고.
제대로 알고 있구만.
그치만 로얄 마가린맛 쿠키님은 드래곤을 타는 드래곤 라이더잖아요.
그러니까 난 누구보다 재빨리 도망칠 수 있지. 너희들은 용의 불길 앞에서 어떻게 도망칠 건데?
드래곤 라이더조차도 저렇게 말하는 거라면 토벌은 집어치우고 내일이라도 당장 대피를 하자고요.
맞아!
자네는 드래곤 사냥꾼이 왜 드래곤을 사냥한다고 생각하나?
글쎄, 용비늘은 어딜 가도 비싼 값에 쳐주니까?
드래곤을 사냥하지 않으면 드래곤이 쿠키를 사냥하기 때문이네. 드래곤은 쿠키들의 가족들과 친구들을 사냥하고 쿠키들의 소중한 터전을 불태우기 때문이네. 수십, 수백, 수천 년 동안 드래곤에게 사냥당해온 쿠키들에게 드래곤 사냥은 생존이라네. 자네 부족의 선대 라이더가 처음 드래곤 위에 올라탄 것도 생존을 위해서였겠지. 지금은 한낱 장식품으로 전락했더라도 말일세. 지금 드래곤시티는 생존을 위한 선택을 내려야 하네. 드래곤 사냥꾼으로서 내가 내릴 수 있는 선택은 이 몸이 가루가 되어 불탈 때까지 나의 또 다른 소중한 터전을 위협하는 존재와 싸우는 거라네. 그 상대가 나보다 수백 배 커다란 전설의 붉은 용일지라도 말일세.
끼리끼리 논다더니. 채.
타르트 타탕맛 쿠키, 나도 함께하겠어.
지키고 싶은 게 있고 믿을 수 있는 동료가 있을 때 싸우지 않을 이유가 없으니까.
저도 함께하겠습니다.
저도요! 저희도요! 끝까지 함께할 거예요! 저희도 함께 가겠습니다!
그럼 결정된 것 같군. 내일 동이 트면 토벌대는 용의 협곡으로 출발한다.